그래피티 씬에 대해서.
그럼 뭐 이거 그 5분 안에 담기겠냐 그게? <laughs> 미술관에서 개인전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좋은 거고, 다른 갤러리나 이런 것보다는, 그리고 그 작가 공모해가지고 apply 한 다음에 그다음에 뽑혀서 하는 거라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
이번 전시는 부제는 목줄 없는 개들인데, 그래피티나 이제 스트리트 아트를 하는 작가로서 제가 바라보는 서울, 일반 사람들이 서울이나 이런 걸 바라볼 때는 뭐 되게 삐까번쩍한 외관, 막 그런 거, 깔끔한 거리 뭐 이런 거를 좀 많이 더 바라보는 것 같은데, 우리들의 시선은 그게 아니라 거리에 있는 태그나 사인, 뭐 각종 뭐 낙서 이런 것들을 훨씬 더 많이 바라보고 그러기 때문에 기록하는 의미에서 그림보다는 그 상황이 난 제일 기억에 남는데, 들 하러 미국에 있는 친구들 4명이랑 같이 근데 폐건물 올라갔는데 계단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봉 하나만 잡고 올라갔던 <laughs> 경험이 있는데, 근데 거기서는 이제 떨어지면 바로 죽는 거니까 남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오. 아, 그니까요.
그 좀 무서우면서도 짜릿했던 그 기억?
음.
그게 옛날에는 그래피티 작업만 할 때는 뭐 바레나 세스 뭐 이런 뭐 리복이나 와일드 스타일 하는 사람들 위주로 좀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, 그 이후에는 뭐 벡시라든가 뭐 최근에는 오스미오스나 아니면은 베리 맥기라든가, 근데 더 미술 공부라고 해야 되나? 예, 그런 걸 좀 시작한 이후에는 그냥 그래피티 하는 작가들 말고는 그냥 현대미술가들한테 요즘에는 훨씬 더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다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아무래도 포커싱이 스트리트 아트나 이런 거에 좀 더 맞춰져 있죠.
네.
왜냐하면은 그래피티 하면서 뭔가 좀 더 메시지적인 거, 좀 이야기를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작업을 좀 더 하고 싶어 했었고, 예전 작업들 보면 2004년도, 2005년도 그때 작업들 보면은 좀 약간 스트리트 아트 냄새를 풍기는 작업들이 좀 덜어 있긴 한데, 이제 그런 거 하면서 그냥 아직 나의 와일드 스타일 이런 것들이 완벽하지 않으니까 그래피티에 좀 더 집중한 다음에 나중에 스트리트 아트 작업들을 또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그러면서 이제 나이가 좀 더 들고 이제 좀 더 메시지적인 걸 담고 싶어 해가지고 이제 지금
그래피티 씬에 대해서.
그건 뭐 이거 그 5분 안에 담기겠냐 그게? <laughs> 그래서 얘기를 하자면은 이 위제트의 그래피티 모든 저희 타임라인을 다 저희 모든 용량을 다 합쳐도 한 번에 다 안 담길 것 같은데 <laughs> 시대가 변하니까 그래피티 씬도 변하는 거고 내가 너무 애정을 가졌던 만큼 실망한 부분도 많은데 또 많이 또 긍정적으로 바뀐 부분도 많아가지고 그래피티 씬 안에서 애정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습니다.